석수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석수TV 아나운서 황유진입니다. 첫 코너인 교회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최근 교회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 이야기는 다니엘 기도회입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총 이십일 일간 진행됐고요. 만여 개의 교회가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은혜의 현장이었습니다. 찬양팀의 파워풀한 찬양과 다양한 강사님들의 간증과 말씀을 통해 성도들의 큰 은혜와 도전을 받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성도들이 영상을 보면서 예배드리는 형태라 처음엔 조금 어색했는데요. 찬양이 시작되자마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강한 임재 안에 전심으로 예배드렸고요. 마지막 날까지 본당이 꽉 차는 등 매우 매우 은혜로웠던 현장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니엘 기도회에서 은혜 받은 말씀들 마음에 잘 새기고 계시죠? 다양한 강사들의 간증과 말씀이 우리에게 더 큰 도전을 주었습니다. 아프리카 이곳이 알프스다라고 고백하신 박상원 선교사님 다 기억하시죠? 다 내려놓고 아프리카로 가셨음에도 아들에게 먹일 계란, 우유가 없는 열악한 상황에서 그곳이 천국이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나눠주셔서 큰 은혜였고요. 북한에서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열차에 올라탔다가 손발이 잘리는 고난을 받은 지성호 대표님. 지 대표님이 말씀하신 우리 고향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길 바란다는 말씀은 우리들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또한 뇌성마비를 극복하신 박수영 선교사님의 말씀도 큰 울림을 주었는데요. 기도가 응답이 되든 안 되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이 무엇을 얻고자 기도하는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깨우쳐주는 말씀이었습니다. 김관성 목사님의 고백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아침에 눈 뜰 때 절망으로 시작하십니까? 괜찮습니다. 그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런 초라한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영광 받으십니다. 이 고백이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큰 용기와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다니엘 기도회 많은 강사님들의 말씀과 간증도 빛났고 또한 매일 특송으로 섬겨주셨던 우리 성도님들의 섬김도 빛이 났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섬겼던 성도들의 성실함과 순종, 그리고 섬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기쁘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교회 이야기는 경로대학 경로잔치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역의 어르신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일도 다 감당하고 있는데요. 이번 경로잔치에 지역 어르신 이백 명을 초대해 풍성한 잔치로 꾸몄습니다. 예배로 시작된 경로잔치는 공연, 미술작품, 전시회, 푸짐한 식사와 선물 등 다양한 순서로 풍성했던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한국 무용과 헵시바 찬양팀, 팬플룻 연주 등 다양한 공연을 선보였고요. 다양한 미술작품 전시로 어르신들의 달란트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경로잔치의 식사는 퀄리티가 대단히 높기로 소문이 나 있는데요. 이번에도 정말 맛있는 식사와 더불어 간식과 경품 추첨을 통해 어르신들에게 기쁨을 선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지역 어르신을 섬기는 경로대학에 많은 관심과 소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교회 이야기는 소그룹 모임입니다. 최근 주보에서 눈에 띄는 광고가 있었는데요. 석수교회 축구부와 등산 모임 광고가 성도들에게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축구부 모임은 구월부터 시작했는데 벌써 인원이 서른한 명이라고 합니다. 매주 토요일 여섯 시 오십 분에 석수초등학교에서 모이고요. 체력 훈련, 기본기 훈련 진행 후 두 개에서 세 개 팀으로 나눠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축구 경기 후 아침 식사를 함께하며 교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우리 교회 중고청 축구팀과 친선 경기를 했는데 삼십 대에서 오십 대로 구성된 고령의 축구부가 스피드나 체력으로 우위인 십 대에서 이십 대의 중고청년을 이겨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좋아했으나 겉으로는 내색을 못했다고 합니다. 아직 축구부 모임이 있는지 모르는 분들도 있다면 단장이신 최종순 집사님, 감독이신 김재호 집사님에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석수교회 축구 모임뿐만 아니라 등산 모임도 있습니다. 첫 모임 때는 교회에서 삼막동을 통해 호압사를 왕복하는 세 시간 코스의 등산 모임을 가졌습니다. 산행 중 쉼터에서 산행 요령 교육도 있었고요. 등산 후 점심 식사로 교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두 번째 모임은 삼성산 주변 단거리 산행을 계획 중이고요. 월 일 회 계속해서 등산을 가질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신청자를 받고 있는데요. 등산 입문 모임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고기은 집사님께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제 올해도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천십구 년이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에피소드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